연대순 성경통독 207회. 오늘은 이사야 40장부터 43장까지 개혁개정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에게 거룩한 말씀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님께서 임자해 주셔서 하나님의 사랑의 마음이 저희들의 삶과 저희들의 마음을 변화시킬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사야 40장. 너희 하나님이 가라사대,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정다이 예루살렘에 말하며 그것에게 외쳐 고하라. 그 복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암을 입었느니라. 그 모든 죄를 인하여 여와의 손에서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외치는 자의 소리여. 가로돼, 너희는 광야에서 여호와의 길을 예비하라. 사막에서 우리 하나님의 대로를 평탄케 하라. 골짜기마다 도두어지며, 산마다, 작은 산마다 낮아지며, 고르지 않은 곳이 평탄케 되며, 험한 곳이 평지가 될 것이요. 여호와의 영광이 나타나고, 모든 육체가 그것을 함께 보리라. 대저 여호와의 입이 말씀하셨느니라. 말하는 자의 소리여, 가로돼, 외치라. 대답하되 내가 무엇이라 외치리이까 가로되 모든 육체는 풀이요 그 모든 아름다움은 들의 꽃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시름은 여호와의 기운이 그 위에 불미라 이 백성은 실로 풀이로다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드나 우리 하나님의 말씀은 영영히 설이라 하라 아름다운 소식을 시온에 전하는 자여 너는 높은 산에 오르라 아름다운 소식을 예루살렘에 전하는 자여 너는 힘써 소리를 높이라. 두려워 말고 소리를 높여 유다의 상업들에 이르기를 너희 하나님을 보라 하라. 보라 주 여호와께서 장차 강한 자로 임하실 것이요 친히 그 팔로 다스리실 것이라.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으며 그는 목자같이 양 무리를 먹이시며 어린 양을 그 팔로 모아 품에 안으시며 젖 먹이는 암컷들로 온순히 인도하시리로다. 누가 손바닥으로 바닷물을 헤아렸으며 뼘으로 하늘을 재었으며 땅에 티끌을 되에 담아보았으며 명칭으로 산들을 간칭으로 작은 산들을 달아보았으랴 누가 여호와의 신을 지도하였으며 그의 모사가 되어 그를 가르쳤으랴 그가 누구로 더불어 의노하셨으며 누가 그를 교훈하셨으며 그에게 공평의 도를 가르쳤으며 지식을 가르쳤으며 통달의 돌을 보여주었느뇨. 보라, 그에게는 열방은 통의 한 방울 물 같고, 저울은 적은 티끌 같으며, 섬들은 떠오르는 먼지 같으니, 레바논 짐승들은 번제 소용에도 부족하겠고, 그 삼림은 그 화목 소용에도 부족할 것이라. 그 앞에는 모든 열방이 아무것도 아니라. 그는 그들을 없는 것 같이, 빈것 같이 여기시느니라. 그런즉 너희가 하나님을 누구와 같다 하겠으며, 무슨 형상에 비기겠느냐? 우상은 장인이 부어 만들었고, 장색이 금으로 입혔고, 또 위하여 은사슬을 만든 것이니라. 궁핍하여 이런 것들을 드리지 못하는 자는 썩지 않은 나무를 택하고, 공교한 장인을 구하여 우상을 만들어서 흔들리지 않도록 세우느니라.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너희가 듣지 못하였느냐. 태초부터 너희에게 절하지 아니하였느냐 땅의 기초가 창조될 때부터 너희가 깨닫지 못하였느냐 그는 땅위 궁창에 앉으시나니 땅의 거미는 메뚜기 같으니라 그가 하늘을 차일같이 펴셨으며 거할 천막같이 베푸셨고 귀인들을 패하시며 세상의 사사들을 헛되게 하시나니 그들은 겨우 심기웠고 겨우 뿌리웠고 그 줄기가 겨우 땅에 뿌리를 박자 곧 하나님의 부심을 받고 말라 회오리 바람에 불려가는 촉의 갓도다. 거룩한 자가 가라사대, 그런즉 너희가 나를 누구에게 비기며 나로 그와 동등이 되게 하겠느냐 하시느니라. 너희는 노 눈을 높이 들어 누가 이 모든 것을 창조하였나 보라. 주께서는 수효대로 만상을 이끌어내시고 각각 그 이름을 부르시다니 그의 권세가 크고 그의 능력이 강함으로 하나도 빠짐이 없느니라. 예고바, 내가 어찌하여 말하며 이스라엘아, 네가 어찌하여 이르기를 내 사정은 여호와께 숨겨졌으며 원통한 것은 내 하나님에게서 수리하심을 받지 못한다 하느냐? 너는 알지 못하느냐? 듣지 못하느냐? 여호와 하나님 땅 끝까지 창조하신 자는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명철이 한이 없으시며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며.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하시나니, 소년이라도 피곤하며, 곤비하며, 장정이라도 넘어지며 자빠지되, 오직 여호와를 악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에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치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치 아니하리로다. 이사야 41장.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하고 말하라 우리가 가까이 하여 서로 변론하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으키며, 의로 불러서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뇨. 열국으로 그 앞에 불국케 하며, 그로 왕들을 치리하게 하되, 그들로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촉에 같게 하며, 그가 그들을 쫓아서 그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태초부터 만대를 명정하였느냐? 나 여호와라. 태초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담대하라. 목공은 금색을 장려하며 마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군을 장려하여 가로되 땜이 잘된다 하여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으로 흔들리지 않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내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실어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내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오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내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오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여호와 너의 하나님이 내 오른손을 붙들고 내게 이르기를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보라, 내가 너로 이가 날카로운 새 타작 기계를 사물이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로 겨같게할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 즉 바람이 그것을 날리겠고 회리 바람이 그것을 흩어버릴 것이로 돼 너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로 인하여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빈핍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여호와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자산의 강을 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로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으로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시딤 나무와 화석류와 들 감람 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그것을 보고 여호와의 손이 지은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가 창조한 줄을 알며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 우상들은 소송을 일으키라 야곱의 왕이 말하노니 너희는 확실한 증거를 보이라 장차 당할 일을 우리에게 진술하라 또 이전 일에 어떠한 것도 고하라. 우리가 연구하여 그결국를 알리라. 혹 장례사를 보이며 후례사를 진술하라. 너희의 신됨을 우리가 알리라. 또 복을 내리든지 화를 내리라. 우리가 함께 보고 놀라리라. 과연 너희는 아무것도 아니며, 너희 일은 허망하며, 너희를 택한 자는 가증하니라. 내가 한 사람을 일으켜 북방에서 오게 하며, 내 이름을 부르는 자를 해돋는 곳에서 오게 하였나니. 그가 이르러 방백들을 회산물 같이 토기장이의 진흙을 밟음같이 밟을 것이니 누가 처음부터 이 일을 우리에게 고하여 알게 하였느뇨? 누가 이전부터 우리에게 고하여 이가 옳다고 말하게 하였느뇨? 능히 고하는 자도 없고 보이는 자도 없고 너희 말을 듣는 자도 없도다. 내가 비로소 시온에 이르기를 너희는 보라, 그들을 보라 하였노라. 내가 기쁜 소식 전할 자를 예루살렘에게 주리라. 내가 본즉한 사람도 없으며, 내가 물어도 그들 가운데 한 말도 능히 대답할 모사가 없도다. 과연 그들의 모든 행사는 공허하며, 허무하며, 그들의 부어 만든 우상은 바람이요, 허탄한 것 뿐이니라. 이사야 42장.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나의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신을 그에게 주었은 즉, 그는 이방에 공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로 거리에 들리게 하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리로 공의를 베풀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에 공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악망하리라. 하늘을 창조하여 펴시고, 땅과 그 소산을 베푸시며 땅 위에 백성에게 호흡을 주시며 땅에 행하는 자에게 신을 주시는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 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내가 소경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를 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의 처한 자를 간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었느니라. 이제 내가 새 일을 고하노라. 이 일이 시작되기 전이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항해하는 자와 바닷가운데 만물과 섬들아. 그 거민들아, 여호와께 새 노래로 노래하며, 땅 끝에서부터 찬송하라. 광야와 거기 있는 성읍들과, 계달 사람의 거하는 촌락들은 소리를 높이라, 셀라의 거민들은 노래하며 산꼭대기에서 즐거이 부르라. 여호와께 영광을 돌리며 섬들 중에서 그의 찬송을 선전할지어다. 여호와께서 용사같이 나가시며 전사같이 분발하여 외쳐 크게 부르시며 그 대적을 크게 내치시르로다 내가 오랫동안 고요히하며 잠잠하여 참았으나. 이제는 내가 해산하는 여행같이 부르짖으리니 숨이 차서 심히 헐떡일 것이라. 내가 큰 산과 작은 산을 황무케하며 그 초목을 마르게하며 강들로 섬이 되게하며 못들을 마르게 할 것이며, 내가 소경을 그들의 알지 못하는 길로 이끌며 그들의 알지 못하는 첩경으로 인도하며 흑암으로그 앞에 광명이 되게하며 구분대를 곧게 할 것이라. 내가 이 일을 행하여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리니, 조각한 우상을 의뢰하며 부어 만든 우상을 향하여 너희는 우리의 신이라 하는 자는 물리침을 받아 크게 수치를 당하리라. 너희 귀머거리들아 들으라. 너희 소경들아 밝히 보라. 소경이 누구냐? 내 종이 아니냐? 누가 나의 보내는 나의 사자 같이 귀머거리겠느냐? 누가 나와 친한 자 같이 소경이겠느냐? 누가 여호와의 종같이 소경이겠느냐? 내가 많은 것을 볼지라도 유이치 아니하며 귀는 밝을지라도 듣지 아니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의로우심을 인하여 기쁨으로 그 교훈을 크게하며 존귀케 하려 하셨으나 이 백성이 도적 맞으며 탈취를 당하며 다 굴속에 잡히며 옥에 갇히도다. 노략을 당하되 구할 자가 없고 탈취를 당하되 도로출라할 자가 없도다. 너희 중에 누가 이 일에 귀를 기울이겠느냐 누가 장례사를 삼가 듣겠느냐 야곱으로 탈취를 당케 하신 자가 누구냐 이스라엘을 도적에게 붙이신 자가 누구냐 여호와가 아니시냐 우리가 그에게 범죄하였도다 백성들이 그 길로 행치 아니하며 그 율법을 순종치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맹렬한 진노와 전쟁의 위력으로 이스라엘에게 베푸심에 그 사방으로 불붙듯하나 깨닫지 못하며 몸이 타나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도다. 이사야 43장 야곱아, 너를 창조하신 여호와께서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이스라엘아, 너를 조성하신 자가 이제 말씀하시느니라. 너는 두려워 말라. 내가 너를 구속하였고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내가 물가운데로 지날 때 내가 함께할 것이라. 강을 건널 때에 물이 너를 침몰지 못할 것이며 내가 불가운데로 행할 때에 타지도 아니할 것이요 불꽃이 너를 사르지도 못하리니 대전하는 여호와 내하나님이요 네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요 내네 구원자임이라 내가 애굽을 너의 속량물로 구스와 스바를 너의 대신으로 주었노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여기고 너를 사랑하였은 즉 내가 사람들을 주어 너를 바꾸며 백성들로 내 생명을 대신하리니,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하여 내 자손을 동방에서부터 오게 하며, 서방에서부터 너를 모을 것이며, 내가 북방에게 이르기를 놓으라, 남방에게 이르기를 구유하지 말라. 내 아들들을 원방에서 이끌며, 내 딸들을 땅 끝에서 오게 하라. 무릇 내 이름을 익었는 자, 곧 내가 내 영광을 위하여 창조한 자를 오게 하라. 그들을 내가 지었고 만들었느니라. 눈이 있어도 소경이요. 귀가 있어도 귀머거린 백성들을 이끌어내라. 열방은 모였으며 민족들이 회집하였은들. 그들 중에 누가 능히 이 일을 고하며 이전 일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그들로 증인을 세워서 자기의 오름을 나타내어 듣는 자들로 옳다 말하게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나의 증인 나의 종으로 택함을 입었나니. 이는 너희로 나를 알고 믿으며 내가 그인 줄 깨닫게 하려 함이라. 나의 전에 지음을 받은 신이 없었느니라. 나의 후에도 없으리라. 나곧 나는 여호와라. 나 외에 구원자가 없느니라. 내가 고하였으며 구원하였으며 보였고 너희 중에 다른 신이 없었나니. 그러므로 너희는 나의 증인이요. 나는 하나님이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과연 태초로부터 나는 그니. 내 손에서 능이 건질 자가 없도다. 내가 행하리니 누가 막으리요. 너희의 구속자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를 위하여 내가 바벨론에 보내어 모든 갈대아 사람으로 자기들의 연락하던 배를 타고 도망하여 내려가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 너희의 거룩한 자요 이스라엘의 창조자요 너희 왕이니라. 바닷가운데 길을 큰물 가운데 첩경을 내고 병고와 말과 군대의 용사를 이끌어내어 그들로 일시에 엎드러져 일어나지 못하고 소멸하기를 꺼져가는 등불 같게 한나 여호와가 말하노라. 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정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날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정령이 내가 광야의 길과 사막의 강을 내리니. 장차 들짐승, 곧 시랑과 및타조도 나를 존경할 것은 내가 광해의 물들을 사막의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나의 택한 자로 마시게 할 것임이라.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은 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고 함이니라. 그러나 야곱아 너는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고 이스라엘아 너는 나를 괴로워하였으며 내 번제의 양을 내게로 가져오지 아니하였고 네 재물로 나를 공경하지 아니하였느니라. 나는 예물로 인하여 너를 수고롭게 아니하였고, 유향으로 인하여 너를 괴롭게 아니하였거늘, 너는 나를 위하여 돈으로 향품을 사지 아니하였으며, 희생의 기름으로 나를 흡족게 아니하고, 내 죄의 짐으로 나를 수고롭게 하며, 내 죄악으로 나를 괴롭게 하였느니라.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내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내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너는 나로 기억이 나게 하고 서로 변론하자 너는 내 일을 말하여 의를 나타내라 내시조가 범죄하였고 너의 교사들이 나를 배역하였나니 그러므로 내가 성소의 어른들로 욕을 보게 하며 야곱으로 저주를 입게 하며 이스라엘로 비방거리가 되게 하리라 아 정말 하나님의 절절한 사랑의 말씀 이스라엘을 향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정말 섭리와 돌보심이 영력한 이사의 말씀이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시고 하나님이 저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다시 한번 깨달으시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